그래도 오늘 같이 건강하게 만나서.
지금 엄마 뱃속에선 장내 세균들이 분주히 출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초기에는 다양성이 많이 있다가 임신 후반기로 갈수록 정말 중요한 세균들만 이렇게 소수 정예부대로 만드는데, 특별히 락토바실러스라고 하는 그런 유산균들이 풍부하게 모여서 아이한테 전달할 준비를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락토바실러스, 우리에게도 익숙한 균이죠.
Super beneficial bacteria. They promote no inflammatory reaction in the baby. So bacteria teach the immune system to be tolerated. The immune system of a baby has to learn what is self and tolerate, and what is foreign and dangerous and attack.
힘내세요. 잠깐만. 후 해봐. 잠깐만 힘 빼. 어깨 힘 빼보세요. 어깨 힘 빼보세요.
드디어 마지막 산통이 시작됐습니다. 엄마와 아빠, 뱃속의 써니도 함께 힘을 모아야 할 시간입니다.
산도 통과합니다.
아기와 장내 세균의 역사적인 첫 만남은 산도에서 이루어집니다.
이제 아이가 태어날 때까지는 균이 거의 몸에 없는 상태예요. 엄마의 몸 밖으로 나오는 그 통로에 있는 미생물들이 아이의 첫 번째 장내 미생물이 되는 거죠.
유산균 샤워를 하고 그리고 유산균 칵테일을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유산균 샤워를 통해서 밖에도 좋은 균이 발라지고 또 양수랑 섞인 유산균 칵테일을 마시면서 구강, 식도, 장을 포함한 안쪽에도 좋은 균들이 코팅되는 거죠.
So by the time they are coming out, they are extensively colonized by that first exposure.
써니가 태어났습니다. 엄마의 몸속 좋은 세균들을 한껏 물려받은 채 써니는 건강하게 태어났습니다.
So if you swab a baby at birth, you can tell that the baby was born vaginally or not. C-section babies don't have that kind of bacteria. They are missing the exposure, right?
자연분만을 할 경우에는 엄마의 질하고 유사한 이런 미생물 종류가 이제 생태계를 형성하고요. 제왕절개의 경우에는 그 어른의 피부하고 유사한, 왜냐하면 우리 주변에 이 많은 세균들이 대부분 이 사람 피부에서 나오는 세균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아기가 세상에 나와 나쁜 균을 만나기 전에 엄마의 산도를 통과하면서 좋은 균들을 먼저 접하게 함으로써 자연스럽게 면역력을 높여주는 거죠. 아기를 위한 엄마의 신비로운 유익균 대물림은 아직 끝나지 않았는데요. 다름 아닌 모유 수유입니다.
임신 후반기로 넘어올수록 수지상 세포를 통하여서 산모의 장에 있는 세균들의 일부가 유방 쪽으로 몰리게 됩니다. 약 700개 정도의 그런 균주가 몰리는데요.
엄마의 그 유두 안쪽에 있는 유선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젖이 이제 흘러나오는 부분이죠. 그 안에 굉장히 많은 비피더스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엄마가 모유에 담아 아기에게 전해주려는 건 장내 세균뿐만이 아닙니다.
모유 안에 있는 human milk oligosaccharide라는 특수한 올리고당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기가 직접적으로 분해를 하지는 못합니다. 미생물들을 위한 올리고당.
아이는 소화를 못 시키지만 정작 이제 엄마가 주고 싶은 사람은 장내 미생물이죠. 엄마가 모유를 통해서 장내 미생물도 같이 키우게 됩니다.
대부분 올리고당을 이용할 수 있는 것들은 좋은 미생물들이 주로 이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유 수유를 한 아기들은 비피더스나 유산균들이 굉장히 폭발적으로 증가를 합니다.
오랜 진화의 결과죠. 미생물을 키울 수 있는 물질을 모유에 넣어서 아이를 먹이는 게 유리했다는 거죠. 그 아이가 더 건강해지니까.
동물들은 어떨까요? 엄마 코끼리 캄순이와 이제 1살 된 아기 코끼리 코리입니다. 큰 몸집에 걸맞게 어미는 하루 50kg이 넘는 대변을 보는데요. 엄마가 볼일을 보기 시작하면 아기 코끼리는 불이 나게 엄마 엉덩이로 향합니다.
닦아주는 거야?
어미의 변을 먹는 건 초식 동물들에겐 흔한 일이라네요.
코끼리라든지 팬다라든지 코알라 같은 경우도 장내 박테리아가 하나도 없이 그냥 태어나거든요. 그래서 어미의 똥을 먹고 그 어미한테 있는 그 장내의 미생물도 유익한 것들을 그대로 자기 뱃속에다가 이주가 되는 거죠. 판다는 이제 어릴 때 대나무 있잖아요. 그걸 못 먹으니까 대나무가 사실 소화하기가 얼마나 까다롭겠습니까? 그래서 어미가 먹을 수 있는 노하우가 쫙 갖춰진 장내 미생물, 박테리아가 그대로 애기한테 가면은 애기가 그걸 다 먹을 수 있는 거죠.